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세상에 가진 것이 많고 아쉬운 것이 없는 사람이나 아픈 것이 없고 걱정거리가 없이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 믿음을 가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몸이 불편하거나 힘겨운 문제들로 절실함이 있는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을 찾게 되므로 신앙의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한 번이라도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주님을 믿게 되고 주님을 따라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길가에 앉아 구걸하는 눈먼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 사람이 웅성거리며 지나가는 소리를 들은 맹인은 궁금하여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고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고 그에게 일러주었습니다. 그러자 맹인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앞에 서서 가던 사람이 맹인에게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 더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맹인의 부르짖음에 걸음을 멈추신 예수님은 그를 데려오라고 하셨습니다. 가까이 온 맹인에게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맹인은 주님, 내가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대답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자 그는 곧 보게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라갔다. 사람들은 모두 이것을 보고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구걸하던 맹인은 눈을 뜬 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라갔고 이 광경을 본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였다고 했습니다. 못 보던 사람이 보게 되는 기적을 체험하였다면 의심 없이 주님을 믿고 따라 나설 것입니다. 또한 이런 기적의 현장을 본 사람도 믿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기 전에 이 사람은 비참하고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고 빛을 보지 못하는 삶이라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 옛날 길도 좋지 않은데 걸어다니면서 수시로 넘어지며 다치기도 많이 했을 것입니다. 힘든 곳이라면 다른 사람의 손에 이끌려서 가야만 어디라도 갈 수 있는 딱한 처지입니다. 그렇게 불편한 몸인데도 길가에 앉아 구걸을 해서 생계를 꾸려가야 하는 힘겹고 불쌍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예수께서 그 앞을 지나가심으로 그에게 인생 전환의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볼 수 없지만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소리 높여 예수를 부르고 눈을 뜨게 해달라고 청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능력으로 자신을 보게 할 줄 믿었기에 주님이라고 부르며 보게 해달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이 눈을 뜨게 하였고 구원을 얻게 하였습니다. 보게 된 그는 더 이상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더 이상 길가에 앉아 구걸하는 삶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따라가는 복된 삶으로 변하였습니다. 성경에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영적으로 맹인과 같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많은 능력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주시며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라고 하시는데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은 맹인과 같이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과 가르침에 오히려 분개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눈먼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맹인과 같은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도 역시 함께 넘어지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눈먼 사람이면서 눈먼 사람들을 인도하는 길잡이들이다. 눈먼 사람이 눈먼 사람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것이다. 예수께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도 실로암 못에 가서 씻게 하여 고쳐주셨는데 이때도 바리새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못 보게 하려고 세상에 왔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못 보게 하려는 것이다.
사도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고 사는 모든 사람은 영적으로는 모두 맹인과 같다고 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사탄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 맹인처럼 살게 함으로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고 성경 말씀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세상의 신을 따르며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보고 바리새인들처럼 산다면 세상을 보지 못하고 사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주님을 만날 때 그 이름을 부르며 믿는 사람은 새로운 삶으로 변화됩니다. 길가에 앉아 구걸하던 맹인은 그 앞을 지나가는 많은 군중들에게서 무엇인가 좀 다른 것을 느꼈기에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나 주님이 계시는 곳은 무엇인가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도 교회나 기도원에 오면 무엇인가 좀 다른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이 계시고 주님이 경배를 받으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예수를 부르면서 기도하는 곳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다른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성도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일하는 곳에도 무엇인가 다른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가정이라면 무엇인가 다른 것을 느끼게 되어야 합니다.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들은 맹인은 다윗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를 능력으로 고친 소문을 들었을 것이고 가르침도 전해 들었을 것인데 지금 예수께서 그 앞을 지나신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다윗의 약속된 후손으로 믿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눈을 뜨게 하실 능력의 주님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 제지하는 소리가 있었지만 다른 사람에게 겁먹지 않고 방해받지 않고 다윗의 자손 예수에게서 대답이 올 때까지 작심하고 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고 모든 방해를 물리치고 계속 기도하는 사람처럼 부르짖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도 전능하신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면 능력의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주다. 모든 사람을 지은 하나님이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네가 나를 부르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모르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예레미야 자신도 어려운 시절에 주님을 부르며 고쳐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나을 것입니다. 저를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살아날 것입니다. 주님은 제가 찬양할 분이십니다. 시편에도 재난의 날에 나를 부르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재난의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구원하여 줄 것이요, 너는 나에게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맹인이 주님을 간절하게 불렀을 때 응답이 왔습니다. 주님은 그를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놀라운 기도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 맹인에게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고 물었을 때 맹인은 가장 절실한 것을 구했습니다. 주님, 내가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믿음으로 예수를 불렀던 맹인은 밝은 세상을 보게 되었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따라가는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내가 지금 길가의 맹인처럼 힘든 자리에 있다면, 몸이 아프고 날마다 삶이 너무 힘겹다면 지체하지 말고 예수님을 부르며 기도할 때입니다. 주변의 모든 방해를 물리치고 계속 기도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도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나의 가장 절실한 것을 주님께 말씀드리면 고쳐지고 변화되는 새로운 삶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도움을 요청하는 자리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맹인 앞을 지나가던 예수님은 갈보리 십자가 고난의 현장으로 가시는 길이었습니다. 힘든 그 길에도 한 영혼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고 그 앞에 발걸음을 멈추시고 고쳐주시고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시기 직전에도 한편 십자가에 달려 부르짖는 한 영혼의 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은 그 영혼도 안아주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예수님은 도움을 요청하는 자리에 발걸음을 멈추시고 모든 영혼을 가슴에 품어 주십니다. 주님 말씀처럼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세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 그 가슴에 품어주셨습니다. 모든 병든 사람도 맹인도 귀신 들려 고통받는 사람, 외로운 사람, 멸시당하는 사람들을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의 삶의 자리마다 멈추어 섰습니다. 세관에서 멸시받으며 일하는 마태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잡았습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도 예수님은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예수님이 머물러 섰던 자리마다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를 따르게 하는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제자들은 시끄럽다고 제지했지만 예수님은 맹인을 데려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가까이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의 짐이 무겁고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셔야만 하고 정말 주님의 도움이 절실하다면 더 늦지 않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맹인 앞을 지나는 주님이 늘 그리로 지나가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날 주님이 그 앞을 지나가실 때를 놓치지 말고 주님을 만났을 때 그는 보게 되는 기적을 체험했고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지금 나사렛 예수가 나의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주님을 만날 만한 때에 주님에게 내 사정을 말씀드리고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받아야 할 때도 지금입니다.
교회에 출석할 때도 지금인 것을 깨닫고 주님 앞으로 나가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네가 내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고 물어보실 것입니다. 당면하고 절실한 나의 사정을 주님께 말씀드려서 응답받는 간증이 꼭 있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은 맹인을 데려오라고 분부하셨습니다. 세상에는 주님께 나오고 싶어도 가까이 나오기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기 발로 나오기 힘든 사람들은 누군가 인도하여 데리고 와야 합니다. 그 사명이 먼저 믿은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무엇인가 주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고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이 있다면 책망하지 말고 주님 앞으로 데려오기만 하면 주님이 고쳐주시고 믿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으로 인도한 사람도 맹인이 눈을 뜬 것 같은 기적을 체험할 것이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도 기뻐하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들도 주님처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구원받아야 할 형제 자매들 앞에 발걸음을 멈추고 인도한다면 그들과 함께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